아, 마음을 이제 다른 생각들은 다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할게요, 여러분. 자, 두 손 모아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겨울 성경학교 둘째 날을 보내게 하시고 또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은혜 가득한 시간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멘. 우리 이제 표어제창을 또 한 주 만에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해봅시다. 아, 같이 기도하면 도우신다. 큰 소리로 해볼게요. 시작! 기도하면 도우신다.
기도하면, 기도하면,
또 기도하면 도우신다.
그러면, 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십니다. 교독문 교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오만한 자들의 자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미르지 아니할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 나는 것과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듣지 못하리로다.
다 같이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네, 네, 어, 어, 네,
아멘. 민재가 여러분 대표해서 읽어줬어요. 너무 고마워요.
네.
자, 우리 함께 우리 믿음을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잘해줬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다 같이 우리 어제 불렀던 율동했던 찬양인데요.
소리 꺼.
성령님 어디에도 계시네. 여기에도 계시네. 함께 우리 자리에서 일어서 <laughs> 함께 같이 일어나서 찬양 율동 하겠습니다. 목사님도 일어나서 율동할게요. 조금 끊기고 잘 안 보이더라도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오, 예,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네,
작은 내 맘에
찍지 마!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네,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오, 예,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아멘. 박수, 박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오, 예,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작은 내 맘에 오셔서 크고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네,
예.
여기에도 계시네 저기에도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예!
언제나 함께 하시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 우리 김영옥 선생님께서 여러분 대표 기도해 주신데 여러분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어려운 상황에서도 삼삼삼 기도라는 주제로 온라인 겨울 성경학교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잘못한 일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주님의 은혜로 용서해 주세요.
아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다니엘의 기도 습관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도 다니엘의 하루 세 번 기도 습관을 본받아 결단함으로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은석 친구들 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새 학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하셔서 어린이집과 학교 생활이 행복이 넘치게 도와주세요.
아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십 장 이 절 말씀 아주 짧아요, 여러분. 자, 성경책을 펼쳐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아멘. 아주 너무나 짧지만 아주 강력한 말씀이에요.
끝났어.
자, 우리 어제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잠깐 이제 다시 떠올려 보면 이랬죠.
응?
다니엘이 어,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이렇게 기도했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아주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했는데, 다니엘을 질투했던 이 바벨론의 신하들이 왕을 속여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도록 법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참 위험에 빠졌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신하들이, 다니엘을 질투했던 신하들이 옳다구나 하고 기도했던 다니엘을 붙잡아서 이제 그 법대로 큰 벌을 내리는데 여러분 어떤 벌을 내렸을까요? 다니엘에게. 아, 정말 무서운 벌인데요, 여러분. 사자굴에, 사자굴에 다니엘을 집어던졌대요.
다니엘이 어떻게 됐을까요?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이 그냥 뭐 바로 잡아 먹혔을 것 같은데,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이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다니엘이 사자들 지금 배, 베고서 잠을 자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천하태평한 모습이 어디 있어요? 아, 사자들이 이제 있는데도 이렇게 평안을 누리면서 이렇게 있는데, 알고 보니까 세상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이 사자의 입을 탁 막아주시고 다니엘을 지켜주셨던 거예요. 이런 위협 속에서도 다니엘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살아날 수 있었던 거예요. 야, 세상에 얼마나 아, 대단한 일입니까? 이, 그리고 이제 왕이 다니엘을 질투했던 이 신하들을 오히려 나쁜 신하들을 잡아서 다니엘 대신에 사자굴에 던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야, 이 기도하기에 힘썼던 다니엘이 어떻게 보면은 위험에, 큰 위험에 처했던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 이제 어, 다니엘을 좀 더 살펴보면은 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았어요. 특별히 어, 왕들이 자꾸 바뀌는 가운데에도, 나라가 바뀌는 가운데에도 다니엘은 총리로서 계속 쓰임 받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다니엘이 끌려갔던 나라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였는데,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메대라는 나라로 바뀌고 바사라는 나라로 바뀌는데, 나라가 그렇게 바뀌는데도 계속해서 총리로 쓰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지혜가 너무나 컸기 때문에 왕은 바뀌어도 나라는 바뀌어도 다니엘이 크게 쓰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어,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의 삼 년쯤 되었을 때 일어, 일어났던 일이에요. 어, 바사왕 고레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삼 년째 다스리던 때에 다니엘이 아주 신기한 장면을 봐요.
안 보여. 엄마가
여러분, 다니엘이 아주 신기한 것을 보게 되는데 환상 같기도 하고 꿈 같기도 하고 이해하기 힘든 장면을 보게 되는데, 어떤 내용인 거냐면 큰 전쟁에 관한 내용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엄마 카드 회사 갔다. 아빠 시간.
근데 다니엘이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이지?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일까? 어떤 내용일까? 잘 몰라서 답답하기만 했어요. 단지 큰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슬픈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런 환상과 꿈을 봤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떤 의미예요? 했더니 어, 그러면서 이제 다니엘이 며칠간을 기도하는가 봤더니 세 이레 동안 슬퍼하며 기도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니엘 그때부터. 여러분, 세 이레라는 말을 좀 어려운 말인데 이레라는 말은 여러분 일주일을 말해요. 일주일이 며칠이에요?
예.
칠 일이죠. 그러면 세 이레는 며칠일까요?
더하기 칠 더하기 칠.
이십일 일.
그렇죠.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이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원래 기도를 어, 하는 좋은 습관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니엘이 왜 이십일 일 동안 또 기도했느냐?
네,
아주 특별한 꿈과 환상을 보고 더 집중해서, 오늘 지금 여기는 나오지 않지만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아, 먹는 것도 좀 안 먹으면서, 그걸 금식 기도라고 하는데 금식 기도를 하면서 더 집중적으로, 말하자면 집중, 특별 집중 기도 기간을 가진 거예요.
네, 네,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삼 주 동안 열심히 끈기 있게 기도를 한 것이죠. 하루 이틀 기도하고 만 게 아니라 계속해서 꾸준하게 그렇게 기도를 한 것이죠. 여러분, 간절하게 간절하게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이십일 일 동안 기도를 했는데, 그리고 그 길고 긴 기도의 마지막 날 이십일 일째 되는 날에 마침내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아요.
더불어 더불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기도의 응답이에요. 다니엘을 향한. 같이 한번 이 말씀 읽어봅시다. 자, 시작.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일까요? 큰 전쟁이 의미하는 내용이 바로 이런 일이에요. 지금 나라가, 이 바사 나라는 이 나라가 무너지게 될 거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세상을 심판하신다라는 마지막 전쟁에 대해서도 지금 예언의 말씀을 다니엘에게 주셨던 거예요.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아주 비밀스러운 귀한 말씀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게, 이게 중요해요. 잘 들으세요.
나?
놀라운 사실은요, 다니엘이 이십일 일 동안 기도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 말씀을 아주 여러분 잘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 받았으므로. 아멘. 여러분, 다니엘이 이십일 일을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는 그 날이 언제인 줄 알아요? 첫날부터 응답했대요. 첫날부터. 예. 다니엘이 기도하는 그 첫날 이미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고 이미 응답하셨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온 마음을 다해서 이 특별 기도를 시작하던 그 첫날에 하나님은 이미 다니엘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하지 마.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의 이 기도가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고 쭉 기도하는지를 지켜보신 거예요.
살쪘네.
여러분, 우리가 하루 이틀 기도하다가 아무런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없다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 아, 엄마 살 안 쪘어. 살, 살 안 쪘어. 나도 살 안 쪘다고 해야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끈기 있는 이 기도를 눈여겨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방해되는 요소들이 뭐가 있을까요? 많이 있죠? 친구들과 놀아야 되고 또 티비도 봐야 하고 숙제할 것도 많고 바쁜 일이 생기고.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끈기 있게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잠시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바쁘고 해야 할 일들이 많고 하지만 하루에 세 번 삼 분씩 그 자리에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결심했던 그 기도하겠다는 이 결심을 여러분 삼 주 동안, 몇 주 동안이요? 삼 주 동안, 이십일 일 동안, 예, 하루에 세 번씩 그렇게 꼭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할게요. 삼 주 동안 우리가 끈기 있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자, 삼삼삼 기도예요. 삼삼삼 기도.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적어도 삼 분 동안은, 그리고 삼 주 동안, 이십일 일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훈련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기도 훈련을 잘 받아서 포기하지 말고, 아, 오늘 내가 기도 못했어. 그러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포기하지 말고, 자, 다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 어, 다시 한번 목사님이 이, 기도하는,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침에는 여러분 기도 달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점심에는 여러분 기도 카드를 보면서 기도하고, 저녁에는 기도 수첩을 잘 활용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훈련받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삼 주 동안 기도 훈련 잘 받고 기도의 사람 다 될 수 있죠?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결심한 것들을 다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힘주셔서 우리가 결심했던 기도의 훈련을 잘 받게 하시고 하루에 세 번, 삼 분 동안, 삼 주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교회학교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친구 친구 다 너도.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준비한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드리면서 준비한 예물 드릴게요. 함께 찬양하면서 예물 드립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이 예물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예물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귀한 손길과 또 그 가정과 부모님들 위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더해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다니엘처럼 하나님 기도의 사람으로 또 지혜로운 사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같이 마음 모아서 같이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어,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정성 다해서 진실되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같이 기도할 때 특별히 교회 학교와 또 유치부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요. 코로나십구를 위해서 같이 우리 소리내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 유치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런 교회 학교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와우.
예배 중에 하나님을 만나고 감격이 넘치게 해주세요.
어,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건강함으로 맡겨진 일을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이걸로
기도의 좋은 습관을 훈련받아서 기도의 사람으로 자라가는 우리 교회 학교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고통받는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해 주세요. 질병이 하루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이전의 평범한 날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환자들의 아픔을 치료해 주시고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힘을 더해 주세요. 하나님, 소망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반드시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니,
아멘. 여러분, 한 가지 기도 제목도 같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 유찬이가 오늘 우리와 함께 마지막 예배를 드려요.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유찬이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이사 간대.
유찬이가 이사 가서도 예수님 잘 믿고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고 건강히 지낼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찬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유찬이 일 학년 학교 생활을 하나님 행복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이사를 가서도 하나님을 잘 믿고 예배도 잘 드릴 수 있도록 그 믿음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유찬이 건강할 수 있도록 또 지혜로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가득 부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유찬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더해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김영옥 선생님께서 광고 전해주실 텐데요. 제가 화면 공유 중지하고 얼굴 들어 할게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겨울 성경학교 즐겁나요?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즐겁게 보내고 있나요?
네. 네.
어, 뭐, 오케이, 오케이, 준이 오케이. <laughs> 어, 정말 겨울 성경학교를 교회에서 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줌으로 하는데도 우리 친구들이 즐거워하고 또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 이번 겨울 성경학교 주제가 삼삼삼 기도잖아요. 음, 겨울 성경학교가 성경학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번에 배웠던 그 삼삼삼 기도 우리가 훈련하는 그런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자, 우리 하루에 세 번, 삼 분, 이십일 일 동안 이렇게 훈련하는 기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선생님은 내일부터, 지금도 어제 오늘도 기도했던 친구들도 있겠지만 내일부터 시작해서 삼월 십오일까지 훈련하는 기간이라 생각을 하고 어, 매일 하루에 세 번, 삼 분 이렇게 이십일 일 동안 기도 훈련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결단해서 어, 내일부터 시작할 때 우리 오늘 설교 말씀에서 들었죠. 첫날 이미 처음 결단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어, 기도 제목, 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기도 제목 어, 가지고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다니엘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하나님께서 아, 내 기도도 들어주셨네 하는 그런 간증들이 우리 친구들 입술을 통해서 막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까요?
아멘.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오늘 예배 후에, 후에 다음 순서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준비하면서, 어, 기도액자 만들기 재료 준비 미리 했는지 모르겠네요.
안 했어요.
네, 색종이랑 예쁘게 꾸밀 재료들 각자가 준비를 다 하기로 했거든요. 아직 준비 못했다면 예배 끝나고 준비해서 어, 좋은 시간 또 즐거운 시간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어, 우리 친구들 일 월하고 이 월 암송 말씀이 있습니다. 암송 말씀 음, 아직 외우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어, 계속해서 암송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올해는 달란트 시장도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 암송을 했을 때 달란트를 주고 또 이렇게 예배 참여했을 때 달란트를 주고 어, 그런 달란트들을 우리가 어, 할 거니까 정해서 뭐 몇 달란트 드리겠습니다 하는 걸 정해서 친구들에게 알려주겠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성경 암송 말씀을 화면에 띄워주셨는데요. 일월 암송 말씀부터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이십구 네, 우리 친구들 금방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마가복음 구 장 절 말씀.
이월 말씀 같이 하겠습니다. 너는 부르짖으라.
내게 내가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크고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
네, 우리 친구들이 내일부터 오늘도 하겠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고 말씀에도 말씀, 말씀하고 계시니까 우리 친구들 결단하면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괜찮을 거야.
네, 목사님 축도로 우리 예배 마칩니다.
아멘.
아, 한 가지 깜빡했어요.
자, 여러분 이제
깜빡했습니다, 목사님.
네,
우리 다음 주가 마지막 주일 예배예요. 마지막 주일 예배도 우리가 zoom으로 예배 드리기로 어, 우리가 일정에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에도 이렇게 zoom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어, 같이 우리 기도했지만 예, 오늘 유찬이가 마지막 어, 예배 같이 드렸어요. 우리 유찬이 잠깐 한번 말할 수 있어요? 어, 유찬이 친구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쑥스러워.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고 이따가 조금 이따 예배 마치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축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시고 역사하심이 오늘도 기도하기를 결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교회 학교 유치부 친구들 모두와 또 그 가정과 부모님들 위해 은석교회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